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라이벌 버그를 찾아왔는데요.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됐다. 그리고 아, 뭐지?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싸마스터가 버그를 찾아왔는데요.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면 여기 아레나 선택하시고요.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가 좋지? 여기서 아무거나 일단 들어주고 마지막에 오, 잠깐만. 뭐지? 어? 뭔가 잘못됐다. 뭐지? 아, 다 잘못된 것 같은데? 안 나가지는데? 자, 아레나 선택해 주시고요. 아, 그렇지, 그렇지. 세스나 아무거나 들어주고 마지막에 이거 순간이동 이것만 들어주시고, 자, 여기 가운데 끝에 온 다음에 다 슬라이딩 하면서 저기 바깥으로 던질 거예요. 잡는다. 호! 됐다. 어, 그렇지! 바보새 이거 버그 발견. 야, 내가 최초 발견인가? 아, 아무튼 제가 최초 발견이지 이거. <laughs> 야, 나 상 주는 거 아니야? 버그왕. 자, 여기서 다시 슬라이딩 하면서 이렇게. 아? 어? 자, 잠깐만. 잘못했다. 이게, 이렇게, 아, 아니. 이게 여기서 슬라이드 딱 하면서 이걸로 던지면서 가야 되는데 잘 던져야 된다 하거든요. 그러니까 한다. 여기서 슬라이드 하면서 이렇게 거의 아니 왜 안 되냐고. 잘못됐다 뭔가.
자, 3트 도전. 이렇게 하면은 아이씨, 그냥 나를 자, 무제한 장착 장비로 바꿨고요. 다시 아레나 골라준 다음에 이번에는 그것만 할 거야. 어이구, 많이 됐네. 여기다 이것만 계속 한 다음에 샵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서 슬라이드 하면서 이렇게 1트 실패, 2트 하면서 이게 닿을랑 말랑 된 것 같은데? 그치? 다음 이렇게 해야 되나? 여기서 점프하면서 이렇게. 어, 됐다! 여러분 점프하면서 해야 되네. 이렇게. 이건 내가 최초다. 솔직히 인정한다. 이건 진짜 내가 다 천재야 이거. 내가 다 했어. 자, 여기서 이렇게 점프하면서 닿을랑 말랑 하면 안 되고, 하면 안 되고. 오케이, 됐다, 됐다. 오케이, 이렇게. 이 정도? 응? 어, 안 오네? 그럼 죽어야지. 어, 오케이, 됐다. 자, 여러분들 보셨죠? 이게 나야. 오케이? 진짜. 어떻게 발견했지, 내가 진짜? 되게 신기하다. 역시 나도 떡상 같은 거 할 수 있다니까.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진짜 무조건 됐다. 됐다, 됐다. 이거 진짜 무조건 됐다. 잠깐만, 큰일 났는데. 아, 여러분들 이게 잘 안 돼가지고 좀 멀리서 슬라이딩 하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. 오, 됐다, 됐다. 이거야. 이지. 냐냐. 어, 됐다.
한번 친구 불러서 해볼까? 재밌겠는데? 이렇게 하고, 후, 후, 후. 와우. 이제 춤출 수 있다. 이제 안 돼? 오케이. 친구 불러서 해보자. 친구 불러서 왔고요. 인사해주세요. 뭐야? 가자. 헤이. 오, 오, 네. 자, 한 대 때리고 튈 거야. 이게 30초만 기다려준다고 했거든요. 30초 정도는 기다려줘야 돼. 한 대 때리고 튈 수 있는 거. 제발 이거 한 번의 기회야. 한번 톡! 오, 왜 때려, 왜 때려, 왜 때려, 왜 때려. 왜 이렇게 안 되지? 가만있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됐다! 찾아. <laughs> 야루토! 어, 응응. 찾아보시지. 춤추고 있어야겠다. 틴, 따다단, 딴, 따다, 따, 따. 와, 소베이! 어떻게 되고 있는 거지? 이집. 뚝, 뚝. 아, 에임, 나 에임이 좀 이상했는데. 오, 잠깐, 잠깐만. 오, 제발. 오케이, 됐다. 스파르타파 이집. 오케이, 됐다. 오, 이게 안 돼? 뚜, 뚜두두. 야, 역시. 어디 갔어, 얘? 야, 어디 갔어? 어머? 나갔나 봐. 촬영 고마워.